아, 멋있다. 어, 갖고 싶어, 갖고 싶어. 갖고 싶어, 갖고 싶어. 너무 갖고 싶어. 그, 코트복기. 갖고 싶어 죽겠어. 이건 내가 찜한 거란 말이야.
하! 난 일주일 전에 찜한 거야. 왜 이러셔?
또 시작이구나.
그러게.
아, 세일을 해도 구천팔백 엔이나 되네.
인기 품목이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비싸다.
구천팔백 엔이라고?
이 돈으론 코트 하나도 못 사겠다.
과연 행복이란 무엇일까?
사카시타 공원에서 벼룩시장을 개최합니다. 지금 판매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 바로 저거야! 벼룩시장에서 필요 없는 걸 팔아 롱코트를 차지하는 거야!
롱코트를 차지하는 거야!
따라하지 마!
내 맘이다 뭐!
카스미 대 란! 오버코트 쟁탈전! 이걸 내다 팔아 말아? 좀 아까운가? 올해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데. 아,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아, 뭐야! 필요 없는 물건이 하나 없잖아. 하긴 주리만의 용돈으로 겨우 꾸려가고 있으니. 그래서 벼룩시장에 내놓을 게 없지 뭐야. 니들 필요 없는 거 있으면 나 좀 주라.
응, 알았어.
나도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볼게.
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어? 이 목소린...
자, 자, 필요 없는 물건을 내놓고 제비 뽑기를 하세요. 당첨되면 경품을 증정합니다. 제습기랑 인형 등 멋진 경품을 드린답니다. 누나, 나 해볼래요. 자, 이거요.
나도 이거 주고 새 인형 받을래.
난 개인기. 네네, 한 사람씩. 차례, 차례. 예.
뭐야, 꽝이잖아.
나도 꽝이야.
나도야.
인생은 꽝입니다. 안 됐지만 다음을 기대해주세요. 이걸로 벼룩시장에 내놓은 물건 확보. 롱코트는 내 차지다.
정말 당첨이 있긴 한 거냐?
어, 그, 코트란. 맞다. 어, 다 흰색뿐이야. 전부 꽝이잖아. 이건 속임수야. 우리 속였어. 으, 시끄러. 오늘은 그만 문 닫을 거야.
애들 상대로 사기치니까 벌받지.
아이고, 허리야.
넌 꼭 머리가 이상한 쪽으로만 돌아가더라.
응.
어쭈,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아유, 이걸 그냥, 아유,
란도 참.
그만 진정해.
그만해. 그러다 애 잡겠다.
하, 내가 이 녀석한테 맺힌 게 얼마나 많은데. 어, 어, 어,
으아, 너무 무서워요.
<laughs> 이제 안심하렴.
저걸 콱! 으.
네,
그만하랬지?
토아링은 얘가 얼마나 교활한 녀석인지 몰라서 그래. 그렇게 물러터졌으니까 툭하면 꿀한테 속아서 손해나 보지.
너무해. 갑자기 왜 나오는 거야?
실수다.
너무해, 너무해, 란. 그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란의 비밀을 폭로해버릴 거야.
아우, 또 시작이네.
<laughs> 여러분, 다시 란이 버리죠.
부탁이야. 제발 그거만은 말하지 말아줘.
고토부키가 꼼짝을 못하는 걸 보니 이용 가치가 있겠어. 다녀오겠습니다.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팝티비에서 왔습니다. 따끈따끈한 차 배달해요.
네. 어머, 새 아르바이트생이니?
네, 이거 받으세요.
고맙다. 수고했어.
어?
벼룩시장에 나갈 거니?
네, 필요 없는 물건이 있으시면 부탁드릴게요.
알았다.
고맙습니다, 아줌이. 아, 아, 힘들다. 이건 다 고티의 비밀을 알아낸 다음 벼룩시장에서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서야. 그럼 런코트는 내 거라고. 다녀왔습니다.
그래, 힘들었지? 점심시간이니까 바빠지기 전에 먹으렴.
네, 잘 먹을게요.
아, 네가 도와줘서 한숨 돌렸어. 미우는 기간 전에 못 나오거든.
아니에요. 덕분에 벼룩시장에서 팔 물건을 모을 수 있는걸요? 흠, 고토부키의 비밀을 알아내면 이 집도 끝이야. 저기, 그래요.
왜 그래?
요전에 말씀하신 란 선배의 비밀이 뭔가요? 그렇게 대단한 사람한테도 비밀이 있다니 너무너무 궁금해서요.
비밀이라고?
비밀.
아주 엄청난 비밀이 있단다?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아, 꼭 비밀로 해야 돼?
잠깐만요. 그야 물론이죠.
사실 나누지.
네, 네. 어?
어, 어, 어서 오세요. 안쪽으로 앉으세요.
아, 저기... 비밀이 뭔지부터.
가슴이 물 좀 가져오렴.
아, 네!
그럼 배달 좀 부탁한다.
다녀오겠습니다. 고토부 비밀이 뭘까? 의외로 겁이 많다든가? 숨기는 과거라도. <laughs> 그 좀 심했나?
배달 왔습니다.
수고했.
런스타 사 인분 맞죠?
그래, 계산은 월말에 모아서 할게.
네.
카스미잖아.
어?
소아링 도와주는 거야?
그, 코토부키!
미안해, 나 때문에.
그 유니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 고마워.
자, 일단 밥 먹고 힘내서 하자. 어차피 아야노도 다 베낄 거면서.
너희들 밥 사주면 돌아간댔잖아.
기를 두고 쳐다보지 말아줘.
내가 안 그러게 생겼냐? 여긴 놀이터가 아니라고 몇 번 말해야 알아듣겠어?
으흠, 잘난 척할 날도 얼마 안 남았어.
숙제만 하고 갈게.
머지않아 내가 비밀을 알은 코토부키란 당신은 이 시부야를 떠날 수가 없을걸?
네. 이번 한 번만이다. 알겠지?
뭐라고 중얼거려?
아, 아니야, 아무것도. 실례하겠습니다.
뭔가 수상한데?
아, 피곤해.
오늘도 수고 많았어. 자,
아, 좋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어.
내일도 부탁할게. <laughs>
아, 녹초가 됐어. 걷기도 힘들어. 나 내 비밀 알아내는 걸 깜빡했잖아. 망했다. 내일은 기필코 밝혀낼 거야.
항상 수고가 많구나.
아니에요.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아, 빨리 란의 비밀을 알아내서 이 중노동에서 해방돼야 되는데.
츠키노 씨, 츠키노 카스미 씨 계세요?
어, 전데요? 저한테 전화가요? 네, 카스미입니다만. 토와 언니?
타코야키 하나만 사다 줘.
아, 내가 뭐라는지 완전히 듣고 있어.
왜 그래, 카스미? 듣고 있니?
네네.
타코야키 부탁해.
그래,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자. 저 란섭의 비밀이란 뭔가요?
뭐, 통미?
아, 비밀이요.
비밀이 산다고?
아, 아니에요. 됐어요.
자, 카스미 부탁한다.
아, 네.
이번엔 런치 파스타 둘이랑 야채 샌드위치 세 개와 오므라이스 두 개 완성!
대, 대단해. 응?
역시 사랑의 힘은 대단한 거야.
토와 언닌 겉으론 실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야무진 사람일지도 몰라.
가슴이?
네?
화장지 좀 사다 줄래?
알았어요. 점점 토와 언니한테 말려들고 있는 느낌이야. 아, 언제쯤 이 말을 할 수 있을까? 다녀왔어요. 아!
어, 제, 제발 목, 목숨만을 살려주세요. 제발 사, 살려줘요.
그만두지 못해!
어?
으, 쿠도 형사잖아. 오다이바 컵에 나오는.
응.
으, 정말이네.
갓!
어?
작은 사고였지만 아주 박력 있었다. 덕분에 좋은 신이 됐어. 고맙다.
차, 촬영이요?
어, 내가 말 안 했었나?
네.
외계인은 아, 아니지. 쿠도 형사는 나랑 잘 아는 사이야. 촬영할 때 우리 가게를 빌려주기로 했어.
반갑다. 예전엔 오다이바 샤크, 요즘은 몇 번을 숙해도 살아나는 오다이바 좀 쿠도 형사야.
자, 카스미, 오늘은 바쁘거든.
우와!
꾸물거릴 시간 없어.
네?
우린 지금부터 촬영 스태프들 도시락 사십 인분을 만들어야 되거든.
도시락 사, 사십 인분이라고요! 오늘도 고토부키의 비밀에겐 다 틀렸다. 실례합니다. 밤트리에서 왔습니다.
아, 그래. 오늘도 수고가 많네. 아, 참, 그렇지. 애들이 안 쓰는 장난감을 챙겨뒀는데, 어머.
아, 어떻게 비밀을 캐낼 수 있을까? 고토부키의 비밀.
란의 비밀 말이니?
어? 아, 토아 언니! 저 땡땡이 치는 게 아니라 잠깐 신혼지였어요.
란의 비밀이 궁금하니?
네, 그래요. 고토부키 란의 비밀.
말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눈 감고 확 말해버리세요.
하지만 란은 화나면 무서운데.
저만 믿으시라니까요. 아무 말 안 할게요.
어, 정말? 그럼 진짜 비밀이다.
네, 물론이죠.
사실 나는 말이야.
에이. 으, 그게 다예요?
그게 다야.
정말 그게 다예요?
그게 다라니까?
그랬구나. 아,
어, 카스미.
배달 나간 주전자 찾아올게요.
어,
내가 지금 고생한 건 어디서 보상받으란 말이야! 전화의 고토부키가 비밀이 뭐가 그렇게 시시하냐고!
카스미가 많이 늦네.
어, 토아가 웬일이야? 뭐, 카스미? 아니, 아직 안 왔는데.
어, 그래. 고마워.
아, 안경 쓰고 갈머리 한 학생이요? 오늘 안 왔는데. 네. 네, 그럼 이만 끊겠습니다.
응, 응, 응.
이렇게 하면 되냐?
응. 당장 때려칠 거야. 애시당초 이런 일은 나한테 안 맞았다고.
어, 카스미 아니야?
어?
몰래 땡땡이 치냐?
상관 마!
드디어 내일이면 벼룩시장이 열린다? 나는 준비 끝났다고.
내일이었나?
그 학생은 아직 안 왔는데요.
아, 그랬군요.
그리고 이것 좀 전해주세요. 벼룩시장에 내놓으면 좋을 거예요. 참 씩씩하고 명랑하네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어, 카스미.
아, 벼룩시장은 포기할 수밖에 없겠어.
카스미!
어? 토아 언니.
사고라도 난 거면 잖아. 걱정했잖아.
죄송해요.
란의 비밀을 알고 싶어서 날 도와준 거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어,
그런데 비밀이 너무 시시해서 실망했지?
네, 조금은요. 그 코트를 갖고 싶었거든요.
어차피 금방 봄인데 뭐.
하지만 꼭 그 코트를 갖고요. 제 우상이었던 분도 입고 있었죠. 그분은 곤경에 빠진 절 구해주고는 다정하게 웃어줬어요. 정말 멋있었어요. 존경스러웠죠. 그때 전 그분 카리스마 걸이 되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그 코트를 꼭 갖고 싶은 거예요.
그 사람을 많이 좋아했구나.
네.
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네?
네가 그런 식으로 코를 손에 넣으려 한 걸 알면?
그, 그거...
자,
어?
아주머니가 주셨어. 그리고 이건 내 선물이고. 카스미가 열심히 도와줘서 주는 거야. 이걸로 코트를 살 수 있어야 할 텐데.
조항이. 가게 받겠습니다.
목표 매상은 코트를 살 수 있는 구천팔백 엔! 이봐, 이번에도 반칙하면 혼날 줄 알아!
웃겨. 그 코트는 내 거라고.
그만 좀 해. 벌써 손님들이 오고 있잖아.
조금이라도 많이 팔아야지.
와, 라네 가게다.
나 이 옷 살래요. 주세요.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인기가 대단한데?
아무래도 이름 때문에 유명세를 타네.
처음엔 좋은 물건이 많으니까 당연히 잘 팔리지. 아. 우와, 귀엽다.
이거 얼마예요?
네, 둘 다 이백 엔이에요.
어느 걸로 살래?
음, 난 둘 다 다 좋은. 두 개 사시면 삼백 엔에 드릴게요.
삼백 엔이요? 그럼 둘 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개시했다.
고마워요.
란도 팔 걸 가져왔어.
고맙다, 다치겠지.
단대체 라면집의 명물 라면 식기 삼 종 세트야.
그런 걸 누가 사냐?
오케이.
네, 어서 들어오세요. 실 한 장에 오십 엔인데 세 장 사면 백 엔에 드려요. 자자, 얼른 안 사면 다 팔립니다.
카스미도 열심인데 그래?
장사 수완이 보통이 아닌데?
가위바위보! <laughs> 자, 실 한 장은 보너스예요.
앞으로 삼십 분 후에 벼룩시장을 종료하겠습니다. 반복합니다. 앞으로 삼십 분 후에 벼룩시장을 종료하겠습니다.
얼마나 팔았어?
음, 그러니까 팔천 엔.
천팔백 엔이나 모자라네. 물건은 얼마나 남았어?
어, 요거.
말도 안 돼!
면목이 없다.
현재 팔천팔백 엔, 천 엔 남았어.
누나, 이거 얼마예요?
저, 천 엔이야.
이거 주세요. 자요.
아, 고맙다. 해냈어! 이겼다! 고토부키한테 이겼다고!
말도 안 돼! 내가 졌단 말이야!
아니, 이것은...
어?
이건 간대출 라면의 사발이잖아. 삼천 엔에 사겠어.
정말이세요? 설마. 마니아의 세계는 이해가 안 돼.
란한테 도움이 돼서 천만다행이야.
먼저 구천팔백 엔이 된 건 나잖아.
매상을 더 올린 건 나란 말이야.
저기, 누나, 이거 고장나서 안 움직여요.
어? 어, 불량품이었니? 미안. <laughs> 돈 돌려줄게. 어, 어. 여기서 천 엔을 돌려주면 고토부키한테 지는데. 쟨 어리니까 딱 잡아떼면 그냥 갈 거야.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할까? 네가 그런 식으로 코트를 손에 넣으려고 한 거라면.
어,
이봐, 카스미.
미안해. 자.
고맙습니다.
어, 카스미.
고토부키, 졌어.
카스미.
그래, 졌구나. 많이 아쉽지?
네. 하지만 그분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아, 맞다. 선물이 있어.
선물이요?
내가 옛날에 입던 건데. 낡았지?
아, 그럼 투아 언니가 그때...
뭐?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카리스마 걸이 될 수 있어요?
그럼 노력하면 꼭 될 거야.
<laughs> 짜잔! 역시 노력한 보람이 있지? 어때?
기적의 역전승이었어.
하지만 카스미도 열심히 했는걸.
그래, 보통 때처럼 얄팍한 수도 안 쓰고 다시 봤어.
어?
어?
아, 카스미.
아,
<laughs> 신세계 카리스마 걸 츠키노 카스미 등장!
아, 심술쟁이 쇼다리 임금님 같냐?
외모 갖고는 거 좋지 않아. 이 전설의 코트에 대고 맹세하겠다. 지금부터 고토부키란과 정정당당히 승부해서 시부야의 넘버원 자리를 빼앗아주마!
아,
고토부키란 가라! 카스미! 어째 이런 일이! 두고 자, 고토부키란!
난 아무 짓도 안 했다, 뭐. 나.